1986년 인도 중부 칸드와시의 기차역에서 열차 청소부인 형을 찾기 위해 멈춰있는 열차에 올라탔다가 그만 기차 안에서 골아떨어지고만 5살 소년 사루. 그런데 이 잠이 그만 소년 사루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맙니다. 잠에서 깼을 때 형은 보이지 않았고요. 자신이 인도의 콜카타역에 도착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참고로 이 콜카타는요, 빈민가로 악명이 높은 곳입니다. 당연히 말도 통하지 않고 게다가 고향 마을 이름도 몰랐던 5살 소년 사루는 콜카타역 일대를 떠돌며 불황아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정말 숱한 고비를 겪다 결국은 보육원에 가게 됐고 이듬해 호주 남부의 태즈메이니아 섬에 사는 브라이얼리 씨 부부에게 입양이 됐습니다.
아, 외국으로 갔구나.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 어느덧 성장해 어여옷한 대학생이 된 사루.
Seen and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헤어진 가족, 또 뿌리에 대한 그리움은 커져만 갔습니다. 고향 마을의 모습, 가족의 얼굴은 생생히 기억이 났지만 정작 자신이 살던 곳의 지명을 기억하지 못했던 사루.
아, 진짜.
그런데요, 한 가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마을에서 기차를 타고 이동한 시간이 약 14시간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2005년 6월 세계 곳곳의 지형과 건물을 그대로 실제로 보여주는 굿땡어스 서비스가 시작이 된 거예요.
아.
그때부터 사루는 굿땡어스를 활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1986년 당시 열차 속도와 14시간 동안 달린 거리를 계산해서 콜카타역에서 반경 1200km 떨어진 곳을 집중적으로 살피게 됩니다.
아이고.
그렇게 마침내 4년간의 무한 클릭 반복을 통해서 2011년 자신이 그토록 애타게 찾던 고향 마을 칸드와라는 곳을 찾게 됩니다.
야.
야, 진짜 와.
굿땡어스를 통해 어린 시절 자주 놀러가곤 했던 폭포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이죠.
어릴 때 보던 그 폭포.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곧바로 사루는 칸드와로 갔습니다.
Just said, "I'll stay here and then come back." And I just thought, well, just go to sleep and he'll just wake me up.
가네스탈라이 거리에 있는 자신의 집까지 발견하고 됩니다. 그런데 집에는 아무도 없었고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웃들에게 물어물어 가족의 행방을 찾았습니다. 그때 사루를 본 이웃은 잠깐만 기다리세요. 지금 당신의 어머니를 데리고 올게요. 라며 사루의 어머니를 모셔왔는데요. 25년 만에 만난 엄마를 본 사루는 단박에 어머니! 라고 불렀습니다. 알고 보니 사루의 어머니께서 언젠가 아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걸고 아들을 만나는 순간만을 기다리며 그 근처에서 사셨다고 합니다. 정말 기적이라는 말 이외에는 다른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이 기적 같은 모자의 상봉 얘기는요, 올 2월 라이언이라는 영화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 굿땡어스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고향을 찾은 것도 감동입니다만 혹시 몰라서 그 근처를 계속 25년 동안 사셨던
그러니까, 네.
그게요, 진짜.
어머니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저는 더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돌아올까 봐.
그러니까.